이재명 대통령이 어제 첫 국무회의를 주재했죠. 전 정부 장관들과 함께하면서 다소 어색한 분위기도 연출이 됐었습니다. 그러자 이재명 대통령은 웃으면서 일하자라며 어색한 분위기를 깨려는 노력도 했습니다. 자, 첫 국무회의 모습 함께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네, 진행하시죠.
대통령께서 말씀을 먼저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네, 원래 진행은 행안부가 하나요? 아니면
사회는 행정안전부 간사 의정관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라고 시키면 되잖아요.
앙자는
근데 왜 안 하세요? 그걸 진행을 하시라고 했잖아요.
네, 대통령께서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좀 어색하죠? 우리 좀 웃으면서 합시다. 자, 우리는 다 우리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업무를 하는 대리인들이니까 그냥 국민을 중심에 두고 현재 우리가 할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 매우 어색할 수도 있고 그러긴 하지만 또 여러분들이 가진 권한 또 책임도 한순간도 소홀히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예, 첫 국무회의 모두 발언 확인했습니다. 첫 국무회의였지만 굉장히 오랜 시간 회의는 진행됐습니다. 10시부터 1시 40분까지 중간에 점심도 김밥으로 대체하고 4시간 가까이 국무회의를 진행했는데, 게다가 또 국무회의 끝나고 나서 곧장 또 국가 또 안전점검회의까지 연이어서 하면서 굉장히 강행군하는 첫날의 모습이었습니다. 김광삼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 뭐 민주당의 행보와는 이제 변론으로 하고 일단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본인이 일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특히 이제 조기 대선을 치러졌잖아요. 그러니까 인수위가 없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부터 인수를 받으면서 뭔가 준비를 해야 하는데 이제 쉽지 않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이제 계속적으로 어제도 뭐 TF 관련해서 7시 반, 경제 TF 관련해서 7시 반에 소집을 했잖아요.
아, 그렇죠.
그만큼 이제 본인 입장에서는 빨리 업무를 파악해서 대통령으로서 역할을 하겠다, 이제 그런 취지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뭐 지금 국무회의 자체는 이전에 윤 전 대통령의 참모들이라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까지 이제 내란 프레임, 더군다나 이제 국무위원들도 뭐 내란 방조범이다 그렇게까지 비난을 많이 했었는데 <laughs> 어떻게 보면 내란 방조를 한 사람들과 같이 동거를 하는 이제 그런 일이 생겼어요.
네.
그런데 이건 어쩔 수 없는 일이고 결과적으로 따지면 이제 국무위원 인선이 완성되려면 적어도 6, 7개월 걸려야 하거든요.
아, 그렇게나 걸려야 됩니까?
그러면 이전에 이제 비판했던 사람들에게 사실은 이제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뭐 첫 스타트는 이제 본인이 어떤 이렇게 열심히 일한다는 모습을 보여줬고 또 뭐 김밥까지 먹고 그냥 뭐 형식적으로 1시간, 2시간 이렇게 보고받는 게 아니고 뭐 3시간 이상 이렇게 이 얘기를 했다는, 보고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래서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이제 보여준다고 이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 또 본인 입장에서는 뭐 제가 볼 때는 대통령 취임 이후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 저는 뭐 그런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장차관들이 이렇게 쫙 모아놓고 같이 국무회의 하는데 질문도 굉장히 많이 했다고 하면서 이제 장차관들이 준비해왔던 내용을 보고하지 못할 만큼 많은 질문들을 이재명 대통령이 했다고 전해들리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제 첫 국무회의였는데 첫 국무회의를 무려 3시간 40분 동안 진행을 했다.
네네.
그리고 오늘 이제 아침에 보도를 나온 걸 보니까요. 저는 그 현장에 참석했던 참석자들의 반응이 사실 좀 궁금했어요.
네.
과연 이재명 대통령과 또 전 정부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자리를 지키고 계시는 국무위원들이 과연 어떤 합을 맞출 수 있을까? 라는 부분을 궁금했는데 오늘 이제 그 보도에 나온 걸 보면은 이 오랜 정치 경험 때문인지 내용을 꿰고 있다는 느낌이 있다.
네.
그리고 실질적인 국무회의였다라는 평가.
아하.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대통령께서 알아듣는 속도가 빠르다, 감이 좋다. 이렇게 이 참석했던 사람들의 이 후평이 나왔어요.
네. 네.
굉장히 좋은 평가라고 보고 저 역시도 첫 시작이 굉장히 산뜻하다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앞으로 뭐 이 국무위원들께서 장차관들께서 누가 임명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현재 국민을 위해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과 합을 잘 맞춰서 국정을 한동안 또 같이 공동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가능성 충분히 엿봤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이 집무실 이전, 그러니까 청와대로 이제 이전할 계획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 전까지는 용산에 있는 대통령실을 사용하고 관저도 한남동 관저를 그대로 쓰기로 했다라고 어제 밝혀왔습니다. 그동안 한남동 관저를 쓰지 않겠다라는 얘기들도 있긴 했었는데 일단 첫날은 안가에 머물렀지만 어젯밤부터는 이제 당분간 한남동 관저를 사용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조계현 변호사님, 뭐 바뀐 이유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일단 계양구 자택에서 출퇴근은 뭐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어렵다 판단을 한 것 같고요.
네네.
이틀 동안 이 대통령으로서 직무 수행하는 걸 보셨겠지만 실제 어떤 형식이나 관례 이런 거를 전혀 따지지 않습니다.
네.
지금 당장 시급한 업무를 가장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 것인가, 이 연장선상에서의 이제 관저 문제도 판단을 한 거고요. 그래서 일단 안가를 첫째 날 사용해 봤지만 거기도 역시 이제 경호 문제라든가 보안 문제라든가 또 여러 가지가 있다고 판단한 것 같고, 그러면 뭐 이제 외부에서 볼 때 그리고 이제 많은 국민들이 보시다시피 그 한남동 관저에 대한 굉장히 부정적 인식 여러 가지 뭐 이 풍문도 있고 좀 안 좋지만 그 역시도 뭐가 문제 되겠습니까?
네. 네.
경호라든가 보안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아마 대통령 거처로서는 현재로서는 가장 확실하죠. 그러니까 그런 거 뭐 다 이 형식이라든가 뭐 다 걷어내고 지금 당장 직무에 집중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관저로서는 한남동 관저가 될 수밖에 없다 판단을 한 것 같고요.
네.
이게 원래 이재명 이 대통령이 강조해온 뭐 실용의 또 하나의 모습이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러니까 인천 계양에서 그때 취임선서하는 과정에서 출퇴근하는 모습 보니까 30분 넘게 걸리더라고요. 사실 국정을 담당해야 하는 중요한 위치에 있는 대통령으로서 출퇴근 시간만 왕복 1시간이 걸리면 그것 또한 굉장히 좀 불편한 상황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한남동 관저를 사용하기로 했다라는 부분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이재명 대통령은 열린 경호 또 낮은 경호를 내세우면서 현재 진행 중이었던 경호처 공개 채용도 취소를 했더라고요. 윤주진 위원님, 이 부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지난 윤석열 정부 마지막 이제 탄핵 심판 과정에서의 경호처의 모습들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는 아무래도 이재명 대통령이나 민주당 입장에서는 경호처 조직에 대한 그런 깊은 신뢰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물론 경호처 자체가 국가기관이고 공무원으로서의 주어진 역할이 막중한 책임을 다하는 것은 존중하겠으나 어떤 경호처가 너무나 크게 중심이 되고 특히 지난 윤석열 정부 당시에 어떤 논란이 있었냐면은 경호처가 대한민국 군, 이제 우리나라 군 병력을 말하는 것이죠. 국방부나 군에 조금 불필요한 어떤 영향력을 행사할 수도 있다라는 우려를 이재명 당시 대표가 강하게 제기했었기 때문에 조금 경호처가 지금보다 더 조직이 커지거나 비대해지는 것에 대해서는 좀 견제적인 그런 심리가 있는 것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